네, 안녕하세요. 모바일스탁 회원 여러분들. 에스엠 파트너즈입니다. 어, 근래에 최근에 이제 시장이 급락을 한 이후에 기술적 반등을 통해서 어, 시장이 다시 올라오는 모습이 보이다가 오늘 시장이 다시 월요일 새 출발을 함께 어, 외국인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의 매도, 특히 오늘은 다른 날보다 기관 투자자의 매도가 중심이 되는 다시 하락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이러한 주도 하락 속에서도 이제 살아남을 수 있는 종목을 선별하는 건 굉장히 어렵고요. 어, 그렇지만 그거, 그렇게 하도록 저희는 계속 노력을 하고 있고, 어, 지금 같은 장에서는 좀 적극적인 매수보다는 현금 비중을 아직까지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를 더 보유하시고 주식 비중 굉장히 낮게 가져가시네 굉장히 훌륭한 포트폴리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저희가 이제 손절 종목이 꽤 많이 나왔고요. 다른 뭐 전문가들도 꽤 하락장에서는 이제 일단 손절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면은 어 이제 손절을 함으로써 이제 다음 매수할 수 있는 다시 여력이 생기고요. 이제 비가 내릴 때는 어 잠시 비를 피하는 전략이 어 더 큰 소나기가 내리기 전에 피해줘야 여러분들 계좌들이 조금이라도 덜, 덜 피해를 보시고 나중에 수익을 낼 때는 더 큰 수익을 내서 어, 결국은 돈이 더 남을 수 있는 계좌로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에게 손절을 드렸고요. 어, 이제 현재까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어, 이제 오늘 지에스이 같은 경우는 오늘 추, 나, 추천이 나갈 새로운 종목이고요. 빙그레 같은 경우는 어, 저평가 가치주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 이제 손절 목록에 포함하지 않았고요. 어, 에스에이엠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어, 오늘 하락이 많이 나온 편인데 아직까지는 계속 홀딩을 하면서 어, 에스에이엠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어, 기술적으로도 이런 기본적으로도 굉장히 저평가돼 있고 이제 상승할 수 있는 기반이 갖춰져 있다. 하지만 오늘 기관 투자자의 매도에 의해 가지고 굉장히 피해를 많이 본 주요 주식 중 하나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기회에 반등할 구간에서 좀 더 물량을 가져가시는 그런 전략이 필요하고요. 이제 티케이케미칼과 와이솔 계속 홀드하고 있고, 딜리 같은 경우 남은 물량 반은 계속 신고가를 치고 있기 때문에 손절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계속 홀드를 하면서 어 이제 고가를 한번 측정해보고 있고요. 현재 저희가 추천한 유료 추천주가 하나가 있는데 어 그 종목은 현재 오늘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굉장히 신고가로 지금 나, 나, 나가보고 있는 어 아주 우량한 아이티 관련주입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일단 어, 이제 종목 추천에 앞서서 코스닥 상황부터 살펴보겠는데요. 일단 육백오십구 선을 저희가 그어놨었는데 이제 대외악재, 대북악재로 인해 가지고 급하게 도, 돌파, 아래로 하방 돌파가 됐기 때문에 그만큼의 반등이 다시 있었고요. 정확하게 이제 이십일 점, 이십일선 분석으로 기술적 분석에 맞춰서 딱 이제 저항에 부딪혔기 때문에 이제 하락을 하는 모습이 보이는데, 이제 저희 의견은 이제 여기서 이제 추가적인 다시 재차 하락이 나올 확률은 어 조금 이제 낙폭에 비해서 올라온 게 강한 시세에서 낙폭이 있는 거는 가격 조정인 거고, 이제 기간 조정을 통해 가지고 그 숨고르기 기간이 있는 것입니다. 또한 어 이제 대외적으로 약간 악재가 있고 성장성이 둔화되기 때문에 그 소식에 의해서 코스피가 먼저 무너졌고, 코스피에 따라서 코스닥도 같이 이제 중소형주라고 뭐 별 수 있나요? 이제 대악재도 이제 금리 인상 다시 우려까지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된 상황에서 우리나라가 특별하게 이제 대북 이슈까지 있었기 때문에 큰 하락에 대한 이제 기술적 반등이 있었던 점이고요. 앞으로는 이제 횡보와 어 다시 재차 하락 후 지지선을 잡는 구간이 어 저희들이 그려보는 코스닥의 시나리오입니다. 어 분명히 헤드앤숄더 이것을 나타내는 영상 분명히 이전에 있었고요. 종합영상에서 이제 코스닥의 급, 급격한 하락을 대비해서 포트를 줄이고 현금을 비중을 가져가라고 그 영상에서 미리 말씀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시나리오도 분명히 맞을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이제 올라왔을 경우에는 이제 육십일 선까지 한번 이제 오일선에 도달했다가 다시 또 밀리는 모습이 나타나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상승에 베팅하기에는 굉장히 리스크한 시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압축된 종목으로 가져가실 때 현금도 같이 가져가셔야 된다 이야기 드리고 싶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코스닥보다 더 괴리가 많이 벌어져 있고요. 어, 그거에 대한 상승 중이고, 현재 이 역시 이십일 선에 다 도달했고 다시 밀리는 모습 나타나고요. 주된 이제 중요한 코스피의 중요한 점이 하나 있다면, 이제 올라왔을 경우에 외국인이 주도하지 못하고 외국인은 매도하는 상태에서 기관과 개인이 주도했던 기술적 반등이었다라는 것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 투자자의 수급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 되었고요. 천팔백과 천칠백 선 이렇게 내려왔을 때는 굉장히 저평가라고 판단되기 때문에 모든 주체들이 이제 매수를 했던 그런 날이 있었습니다. 장대 양봉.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가 매수 들어왔던 어, 수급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지속적으로 수급만 받쳐준다면 다시 이천 선을 회복할 수 있을지언정, 일단 이천 선이 다시 저항선이 됐기 때문에 올라간다면 다시 맞고 다시 횡보를 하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시 천구백 선 박스권에 다시 들어올 확률이 높고요. 어, 하락 추세선까지 살아있기 때문에 이제 코스피까지 한 번에 단방적, 단방에 올라갈 수 있는 상방 베팅은 굉장히 위험하고요. 어, 현재는 굉장히 현금 비중 많이 가져가시고 주식 비중은 적게, 양시장 다 모두 똑같습니다. 네. 그 와중에 이제 저희가 오늘 가져온 종목은 지에스이라는 종목입니다. 어, 가스 사업을 하는, 도시가스 사업하는 그런 관련주고요. 어, 약간 엮였던 테마가 살짝 있다면 진주 관련된, 어, 그런 테마성으로 엮인 적도 있지만, 이제 최근에 상승은 이제 실적 관련돼 가지고 이제 이 분기 실적이 굉장히 좋은 반면, 그리고 또 구월 도시가스 요금 인상이라는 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가스주를 보셔야 되는데, 에스케이가스나 이런, 어, 좀 큰 가스들, 삼천리 같은 그런 우량주보다는 이제 좀 중소형주가 먼저 갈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이제 지에스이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거래량이 작기 때문에 좀 저가를 노려보시는 전략이 조, 좋은데, 어, 이제 월봉에서도 보시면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을 타고 이제 흘러갈 모습이 보이고요. 이제 굉장히 박스권에서도 한번 돌파가 나온 이후에 거래량이 상당히 올라왔었다. 아, 거래량 보이고 이제 거래량이 꽤 올라오는 모습. 물론 이런 거래, 하락했던 거래량보다는 아직 작은 모습이기 때문에 현재 이 거래량을 돌파하면서 어떤 누군가의 개입이 있, 있었다고 판단하기 굉장히 좋은 자, 그런 자리고요. 이제 일봉에서도 보시면은 이제 고, 고점을 찍고 다시 눌림이 나온 상태에서 이십일선 깨지 않고 다시 상승하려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그동안 또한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런 외국인 투자자의 수급 또한 계속 유입되고 있는 상태고요. 어, 또한 이제, 어, 기업 실적 분석을 보시면은 이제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매년 늘어나고 있으면서 이번에 이 분기 실적까지 굉장히 양호하게 나왔습니다. 어, 이러한 주식이 이제 시장에 의해서 빠졌기 때문에 오-, 오히려 시장이 올라오는 반등 시점에서는 시장과 같이 따라갈 수 있는 종목, 테마성이나 그런 시장이 하락했을 때 상승하던 종목보다는 시장과 함께 갈 수 있는 정비례 종목을 찾는 게 중요한데요. 이제 이슈까지 갖고 있는 이런 가스주의 주도주가 될 수 있는 이런 중소형주 때문에 굉장히 시가총액이 낮은 거에 비해 중소형주라도 굉장히 시세를 낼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이제 기, 기술적 분석으로 통해 가지고 매수 시점과 이제 매수 타점 이런 걸 잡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우선적으로 지에스이는 현재 굉장히 기가 가격 조정이 동시에 이뤄지고 있는 상태고요. 일봉의 단기적이고요. 이제 장기 평선에서는 굉장히 올라갈 수 있는 초기 구간이라고 볼 수 있고, 현재 저항선이 이쯤에 있는 것 같고요. 어, 중요한 것은 이제, 어, 물량 취득을 할 때 항상 저희는 여러분들이 살 수 있는 가장 유, 유효한 가격에 매수를 하기 때문에, 어, 이제 현재 종가 이천사십오 원입니다. 하지만 이거 제가 찍었을 때 스크린샷 아침에 찍어뒀기 때문에 이천오십 원에 이천오십 원 이하는 첫 일 차 매수 구간이다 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어, 그, 그 다음에 이 종목은 한, 두 번째 이 차 매수 구간을 분명히 잡아줘야 되는데, 이 종목은 이제 이 박스권, 이 박스권 내에서가 매수 유효 구간입니다. 이건 손절 라인이 아닙니다. 어, 이제 박스권 내에서 매수 유효가 가는 이유는 이제 이십일선이 올라오면서 다시 지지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아이고, 이거 지워졌네요.
그래서 이천오십 원 이하 매, 일 차 매수 내일 시장가 이후에 이야기 드리고 싶고요. 이제 이 차 매수는 이십일선, 이십일선은 이제 계속 상방으로 올라올 것입니다. 근래 시세가 나타났기 때문에. 그래서 이십일선이 올라왔을 때 딱 맞닿았던 부분이 이제 이 차 매수 구간이 될 것이고요. 어, 이제 손절 라인을 잡아드려야 되는데, 아, 저희들이 장이 밀렸을 때, 손절했을 때 굉장히 안타까움을 느끼는데, 장이 밀렸을 때 일단 손절하는 게 맞고요. 어, 이제 만약 천구백 선, 천구백 원, 천구백 원이 이제 손절가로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오십 원에 매수, 일 차 매수, 이십일선에서 이 차 매수 대기하시고, 천구백 원에서 손절을 드리고요. 어, 이 박스권 내를 다시 도, 내려오지 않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방으로 갔을 때는 이제 매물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제 매도 시점은 저희가 미리 잡아드리지 않지만 이제 이천백팔십 원이 분명히 넘어갈 때 저항선이 있기 때문에 한번 밀리는 모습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백팔십 원 위주로 저항선이란 거를 염려해 두시고 이제 저희들의 매도 사인은 추가적인 영상을 통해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들 이제 시장에서 수익 많이 나시도록 저희들 항상 연구하고 있고요. 어, 여러분들이 항상 수익 내는 그런 좋은 하루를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에스엠 파트너즈였습니다.